안녕하세요. 한종술 변호사입니다. 며칠 전에 대법원에서 A회사의 임금피크제가 무효라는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그 무효 판결의 이유와 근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임금피크제가 적법하려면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점들에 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판결의 핵심 요지는 이렇습니다. 임금피크제 자체가 무효라는 것은 아닙니다. 합리적인 이유 없이 연령만을 이유로 직원의 임금을 깎는 임금 피크제는 고령자 고용법을 위반한 것이므로 무효라는 판결입니다. 임금 피크제란 말 그대로 임금이 정년까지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피크를 이뤘다가 그 이후 임금을 깎아서 정년까지 가는 제도를 말합니다. 해당 사례의 경우 임금 피크제가 무효인 이유는 합리적인 이유 없이 연령만을 이유로 직원의 임금을 깎는 것이기 때문에 위법하고 따라서 무효라는 판단입니다. 임금피크제 무효의 근거는 고령자 고용법 제4조의 4 제1항에 있습니다. 그 규정 내용은 사업주, 즉 고용자는 임금이나 또는 임금 외의 금품 지급 및 복리 후생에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연령만을 이유로 노동자나 노동자가 되려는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입니다. 노동자의 임금은 그 양과 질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원칙인데, 단지 일정한 연령이 되었다는 것만으로 그 노동의 양과 질은 그대로인데 그 임금만 삭감하는 것은 연령에 의한 차별이 되는 것입니다. 대법원 판결은 고령자 고용법 제4조의 4 제1항의 규정은 이른바 강행 규정인데, 여전히 동일한 노동을 제공하고 있는 근로자에게 단지 일정 연령이 되었다는 것만을 이유로 그 임금을 삭감하는 것은 그 고용자 고용법을 위반해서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강행 규정이란 당사자들이 그 규정하고 다른 내용으로 합의를 하더라도 그 당사자들의 합의가 무효가 되는 법 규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합법적인 임금 피크제는 없을까요? 합법적인 임금 피크제의 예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년 연장형 임금 피크제가 있습니다. 정년을 늘려줌으로써 그 노동자가 최종적으로 받게 되는 임금 액수를 늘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과 반대되는 개념이 이번에 무효가 된 것과 같은 이른바 정년을 그대로 둔 정년 유지형 임금 피크제입니다. 두 번째는 노동 질과 양을 줄인 형태의 임금 피크제가 있습니다. 임금이 줄어드는 만큼 그에 비례해서 노동의 양과 또는 질을 낮추는 방법으로 적법한 임금 피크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편 그 임금 피크제의 목적이란 회사 경영의 정상화 또는 신규 고용 증진 등의 합리적 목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임금 피크제에 관한 판례를 소개했습니다.